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 브리핑 불편한 진실.
오늘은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주제 중에 하나죠. AI 거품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이 AI 거품론에 대한 논쟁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죠. 특히 지난주 오라클, 브로드컴발 AI 거품론이 미국 증시를 크게 끌어내렸잖아요. 그 여파로 어제 우리 증시도 짓눌렸는데요. 오늘 새벽에도 뉴욕 증시에서 브로드컴, 오라클이 5.59%, 2.7% 빠지면서 AI 거품론을 확산시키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어제 배경훈 부총리 겸 과학기술정통부 장관 이런 얘기를 했죠. AI 거품은 절대 안 온다. 아니 도대체 한쪽에서는 AI 거품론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AI 거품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도대체 어떤 말이 맞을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는 진짜 AI 어떤 게 있을까요? 이를 가려내는 4가지 기준을 마지막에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AI 거품론 실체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죠. 이 거품론 이야기 과거부터 계속 반복돼 왔는데요. 그런데 AI 거품론은 챗GPT가 등장해서 세계를 흔들기 시작한 시기, 요 시기부터거든요. 요 시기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2023년이었습니다. 인류가 코로나 위기에서 서서히 벗어나려 할 즈음에 등장했던 챗GPT. 그야말로 혁명이었죠. 전 세계 빅테크들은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듯이 인공지능 인프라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고요. 투자액은 1년 새 2배로 뛰어올랐고요. AI 스타트업에 흘러들어간 자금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기업들 뚜렷한 수익 모델을 확보하지 못했다. 성장만 약속한 채 실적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거든요. 실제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컨설팅 업체 테네오의 설문조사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약 400여 명의 기관 투자자들에게 향후 6개월 내 AI 투자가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응답자의 53%는 그렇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6개월 내 흑자로 돌아선다. 53%. 그러면 AI 거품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잖아요. 하지만요, 매출액 100억 달러 이상 대기업 CEO의 84%는 요게 불가능해 보인다. 6개월 내 AI 투자가 흑자로 돌아서기 힘들어 보인다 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흑자로 돌아서기 위해선 최소 6개월 이상은 걸릴 것이다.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더 걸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이 때문일까요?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미국 중앙예탁 청산기관이라고 있거든요. 요 자료를 인용해서 미국 IT 업계, 특히 빅테크 업체들이겠죠. 이 기업들과 연계된 CDS 이 거래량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CDS, 신용부도 스와프를 뜻하거든요. 대출 채권이나 국채, 회사채 등의 부도 가능성이 있는 자산의 지급을 보증해주는 파생상품, 일종의 보험과 비슷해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느냐면요. CDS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수수료를 내잖아요. 판매자는 구매자의 채권 등이 지급불능 상태에 빠졌을 때 해당 자산의 액면가를 보존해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합니다. 마치 보험처럼 말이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채권이 위험해질수록 어떻게 될까요? 보험도 위험한 사람에게 보험료 더 내게 하잖아요. CDS 수수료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파이낸셜 타임즈가 여기서 주목한 점이 뭐냐? 미국의 IT 기업 관련 CDS 거래가 올해 초만 해도 매우 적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험 들 필요도 없이 그냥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달라졌다는 겁니다. IT 기업들이 AI 시설 투자에 엄청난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으면서 이 CDS, 이 보험을 드는 사람들이 증가했다라고 지적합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증가했길래 이런 보도까지 했을까요? 지난 9월부터 이달 사이에 무려 90%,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위험해 보인다는 거죠. 과거에는 보험 들지 않고 투자했는데 이제는 보험을 들어야만 투자를 한다. 이러니 위험해 보인다는 거 아닙니까? 특히 요즘 언론에서 많이 거론되고 있는 오라클 있잖아요. 오라클의 경우 AI 설비 투자를 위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채권을 발행했거든요. 근데 이 오라클도 CDS가 있어야만 이 채권 발행이 가능했다는 건데요. 이 수수료가 2009년 이후 최고 수준, 그만큼 위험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앞으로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미국 투자은행 JP모건 있잖아요. 여기서 투자 적격 등급 기업들이 조달하는 AI 관련 자금이 2030년 무렵, 그러니까 한 5년 후죠. 이때는 1조 5천억 달러. 와, 우리나라 돈으로 2210조 원에 이른다라고 추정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규모냐면요. 메타 플랫폼, 아마존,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오라클 이런 미국을 대표하는 4대 IT 대기업이 올해 가을 AI 사업을 위해 융통한 자금, 이게 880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이거에 두 배가 넘게 관련 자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추정됐다는 거예요. 이쯤 되면 과거 닷컴 버블처럼 AI 거품도 터지는 게 아닐까. 이렇게 무작정 돈만 쏟아붓다 아무것도 없이 뻥 터지는 게 아닐까 걱정될 법도 합니다. 하지만요, AI 거품에 대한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미국 뉴욕타임즈 이런 보도를 했거든요. 현재 AI 산업과 지금 걱정하는 2000년 인터넷 기업 주도의 닷컴버블 요 시대를 비교하면서 AI 업계가 그러한 거품 수준, 과거와 같은 거품 수준은 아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가 뭘까요? 기업의 주가를 순이익으로 나눈 그 비율 있잖아요. 주가 수익 비율, PER라고 하죠. 이 PER를 예로 들었어요. 미국 S&P 500 기업들이 지난 10년간 PER값, 이 평균을 추정해 봤더니 22배 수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올해는 이 PER값이 어떻게 됐느냐? 27배 수준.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인 1999년, 이때는 29배였거든요. 27배, 29배. 거의 비슷해졌다는 겁니다. PER값이 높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해당 기업 주가가 순이익 대비 고평가됐다. 이런 의미죠. 이러면 위험한 거 아닙니까? 곧 터질 수 있다는 이야기 아닐까요? 그런데 그걸 얘기하기 위해서 뉴욕타임즈가 이 PER를 예로 든 게 아니더라고요. 뉴욕타임즈는 AI 기업들의 PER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점차 내려가고 있다. 이걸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AI의 대표 기업으로 꼽히죠. 엔비디아의 예를 들더라고요. 2023년만 해도 엔비디아의 PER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PER가 높아도 한 50배? 100배? 이 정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2023년 엔비디아의 PER값은 무려 200배에 달했습니다. 와, 200배? 장난이 아니죠. 그런데 이달 기준 엔비디아의 PER는 얼마일까요? 약 45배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약 4분의 1이 됐다는 거죠. 이를 근거로 뉴욕타임즈는 AI 기업들이 과거의 인터넷 기업과 달리, 그러니까 닷컴 버블이 터졌던 인터넷 기업과 달리 실제 매출을 내고 있다. 그래서 PER값이 내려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이어 AI 업계가 대기업이 주도하는 투자, 탄탄한 AI 수요, 규제 당국의 지원, 이런 면에서 닷컴 버블과는 다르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뉴욕타임즈 주장에 적극 동조하는 국내 인물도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배경훈 부총리 겸 과학기술정통부 장관. 어제 세종시에서 송년 기자 간담회를 가졌거든요. 기자들이 여러 가지 질문 중에 이 AI 거품론에 대한 질문도 했었겠죠. 이에 대해 배 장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AI 거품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내년에는 AI 칩 중심으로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실질적인 산업 부흥을 AI로 이루는 생태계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레퍼런스를 잘 만들면 해외로 진출할 수 있을 것이고 공공에서는 정부가 마중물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가 뭘까? 국내 AI 산업 발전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리고 그걸 해내겠다. 이런 얘기인 거죠. 실제로 이재명 정부는 다들 아시다시피 AI 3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내년 AI 예산 9조 9천억으로 책정했거든요. 전년 대비 약 3배 증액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의 AI 예산이죠. 아니, 이거 돈만 쏟아부는 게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배 장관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년 6월에 이루어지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2자 평가에서 글로벌 10위권에 들어가는 AI 모델이 탄생할 것이다. 이렇게 자신하더라고요. 이를 통해 이재명 정부가 제시했던 AI 3강 반드시 달성하겠다는 거죠.
요즘 활력이 넘쳐 보여요. 비결이 있나요?
레몬즙 마셨을 뿐인데요.
나도 홈쇼핑에서 레몬즙 사서 마셨는데 효과 없더라고요.
아무 레몬즙이나 마시니 그렇죠. 기왕이면 세계적인 레몬 산지 스페인에서 생산된 레몬으로 만든 것을 먹어야죠. 그것도 레몬 한 개를 그대로 한 포에 담은 레몬즙을 마셔야 해요.
그런 레몬즙도 있나요?
경불진의 오랜 깐부 브리오 비타민에서 살 수 있는 레몬즙이 있잖아요. 유기농 인증을 받은 데다 레몬 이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 안심할 수 있어요.
우와, 국내 유기가공식품 인증은 물론 유럽연합 유기농 인증까지 받아 믿을 수 있겠군요.
간편하게 1일 1레몬 하면 요즘 유행하는 독감도 걱정 없어요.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브리오 비타민을 검색해서 1일 1레몬 하세요.
지금까지 들으신 여러 가지 논란, 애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AI 거품론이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AI 거품론 자체가 거품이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뭐냐? AI 거품론 진위 여부가 아니거든요. AI 거품론 이 와중에서 살아남는 것이 뭐냐? 이게 더 중요한 질문 아닐까요? 왜냐? AI 기술은 자동차, 금융, 의료, 전통 산업에서 이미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막대한 투자에도 흔들리지 않는 현금 흐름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거든요. 즉, 지금의 과열은 허상이 아니라 과도기를 거쳐가는 자연스러운 진통이 아닐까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AI 거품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닷컴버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인터넷 거품이 터졌다고 인터넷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인터넷도 처음엔 거품이라고 불렸지만 결국 세계 경제의 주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구글, 네이버 같은 엄청난 기업들이 탄생하게 됐고요.
AI도 비슷한 경로를 지금 걷고 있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가짜는 사라지지만 진짜 기술, 진짜 실력을 갖춘 기업은 남게 된다는 거예요. 버블이 터진 자리에 진짜 기술이 남아 우리의 삶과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인터넷이 그랬듯이 스마트폰이 그랬듯이 AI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AI 거품론 진위 여부가 아니라 누가 진짜 AI냐, 이거 아닐까요? 아니, 그러면 여기도 중요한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진짜 AI 어떻게 구별할까요? 역사를 보면 현재를 정확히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과거 산업혁명 이후 버블의 역사에서 거품을 견디고 세상을 바꾼 기업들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요거를 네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기술의 본질에 충실했는가? 대표적인 예가 GE, 제너럴 일렉트릭이거든요. 여기가 뭐냐? 이 전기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전기 조명으로 팜을 재정의한 그 기업, 지금도 잘 나가고 있죠. 두 번째, 실제 시장에서 현금 흐름을 창출했느냐? 전자상거래 수익 모델을 구축한 아마존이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적자로 허덕이다가 아마존이 온라인 시장을 장악하자마자 그 엄청난 흑자로 돌아서지 않았습니까? 현금 흐름을 실제로 창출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인프라를 장악하고 있느냐? 대표적인 예가 바로 구글이겠죠. 검색 플랫폼을 완성한 구글. 구글이야말로 닷컴 버블 속에서 살아난 진짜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람들의 습관을 바꿨느냐? 대표적인 예, 아이폰의 애플을 빼고 얘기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스마트폰 처음 등장했었을 때 사람들의 외면을 많이 받았는데 아이폰이 나오자마자 일상을 바꿔놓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애청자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기업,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 기준에서 놓고 한번 평가해 보세요. 그러면 가짜 속에 묻혀있는 진짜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